얘들아, 피부 미녀되는 비법 내가 다 알려줄게. 오늘 준비물은 바로 마카다미아 오일. 이름만 들어도 벌써 뭔가 고급진 느낌 아닌가요? 마카다미아 오일? 그게 뭔데 씹어먹는 건가요? 하는 분들 걱정 마세요. 마카다미아 오일은요, 마카다미아 너트에서 추출한 오일인데 이게 피부에 아주 그냥 최고. 자, 그럼 마카다미아 오일이 피부에 왜 좋냐? 첫 번째, 보습. 피부 속 수분을 꽉 잡아줘서 촉촉함을 유지시켜줘요. 마치 사막 같은 내 피부에 오아시스를 선물하는 거죠. 두 번째, 영양 공급. 비타민, 미네랄, 지방산 등등 피부가 좋아하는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대요. 밥 잘 안 먹는 내 피부에게 영양 듬뿍 챙겨주는 엄마 같은 존재랄까? 세 번째, 피부 진정. 햇볕에 탔거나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 마카다미아 오일이 진정 효과를 줘서 피부를 편안하게 해줘요. 마치 헐크가 젠틀해지는 순간 같달까? 어떻게 써야 하는데? 궁금하시죠? 사용법도 아주 간단해요. 세안 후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오일을 톡톡 발라주면 끝. 아니면 평소 쓰는 크림에 한두 방울 섞어 발라도 좋아요. 꿀팁! 건조한 부위에 덧발라주면 효과가 더 좋다는 거. 어디서 사야 돼요? 당연히 마트나 올리브영 같은 곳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가격도 막 엄청 비싸지 않으니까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마카다미아 오일의 매력에 푹 빠져봤는데요. 어때요? 오늘부터 당장 마카다미아 오일로 피부 미인 한번 되어보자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